홍천 은골산 골짜기 동쪽 끝자락 토지로 옛적의 화전민 터인 토지를 소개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항공 촬영 승인 후 촬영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내 땅은 홍천 영귀미면 노천리의 네모반 듯한 알찬 토지로 해발 육백삼 미터 은골산 중턱 삼백칠십 미터의 고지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체에 가장 이상적인 좋은 높이의 토지이며 저지대에 찌든 공기를 피할 수 있는 곳으로 신선한 공기를 갖고 있으며 조망권까지 일품입니다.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내 땅이 해발 약 삼백여 미터의 중턱에 있다 보니 좁은 도로인 마을 도로로 조금 올라와야 하는 것이 단점으로 보이지만 맑고 시원한 공기와 조망이 너무 좋아 위안이 될 듯합니다. 쾌적한 공기를 마시기만 하여도 자연스럽게 힐링이 되는 곳이죠. 내 땅 위로 올라와 있으면 끝없이 멀리 보이는 시원한 조망. 이런 환경을 가진 소형 토지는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좋은 공기와 전망을 생각하시는 분과 휴식 공간이 필요하시는 분께 권해드립니다. 좋은 조건과 환경을 가진 토지를 소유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내 땅 주변에는 세컨하우스가 세 개 동, 농막도 세 개 동이 있어 심심하지 않게 생활하고 있는 아주 한적하고 평온한 산골짜기 마을 뒤편의 토지입니다. 토목공사와 석축공사가 일부 되어 있고 마무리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약간 어수선한 분위기지만 이 영상이 나간 후에는 마무리 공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평온한 느낌을 주는 내 땅은 끝없이 멀리 보이는 시원한 조망이 너무나 좋은 곳으로 이러한 소형 토지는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내 땅 앞으로 마을 도로가 지나가고 있는 곳으로 네모반듯한 형태의 토지이며 쓸모없는 땅이 하나 없는 또한 도로 지분 하나 없는 알짜배기 토지입니다. 총면적이 백칠십육 평으로 계획관리지역 백육십 평, 농림지역으론 열여섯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 행정복지센터 주변에는 초중학교와 우체국, 농협, 하나로마트 등 편의시설이 있는 곳으로 이곳까진 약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해발 육백삼 미터의 은골산과 덕구산 사이에 있는 곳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공기 좋고 경관이 수려한 골짜기 중턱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 소재지는 홍천 영귀면 노천리에 위치해 있고 지목은 전, 면적은 백칠십육 평, 용도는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는 곳으로 계획관리지역이 백육십 평, 농림지역은 열여섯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은골산 골짜기 땅 중턱에 자리를 잡은 곳으로 조망이 좋고 신선한 공기가 매력적인 곳입니다. 특히 네모반듯한 토지라서 알짜배기 토지이며 도로 지분 하나 없는 알찬 토지입니다. 농막용으로 권해드리며 세컨하우스나 주말농장, 전원주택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환경을 가진 토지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아주 매력적인 소형 토지입니다. 지주님의 개인 사정으로 급히 나온 매물로 총면적 백칠십육 평을 평당 삼십만 원에 매매합니다. 농막 하나 놓고 나만의 공간 쉼터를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빠른 검토 있으시길 바라며 상담 문의는 영상 상단의 전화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으로 오시는 길은 서울 강동대교에서 한 시간 삼십여 분, 경기도 남양주 화도 아이씨에선 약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서울 수도권에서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또한 중앙고속도로 홍천 아이씨에선 삼십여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이곳 홍천에는 여러 곳의 고속도로 나들목이 있어 교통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사백사십사 번 지방도로에선 오 분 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 자연과 함께 숨쉬는 홍천. 농막용 토지로 으뜸인 이곳을 귀농이나 귀촌지로 추천드립니다. 풍요로운 전원 생활을 즐겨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매물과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치 공기와 같아 아침 창문 틈으로 날 비추는 햇살과.